CPU만 바꾸나?
메모리, 메모리, 메모리.
메모리는 바꾸는
네, 메모리 좀 바꿔야 돼요. A castle.
계산은
A castle은 requires 요구한다.
요구한다.
Between 75 and 500 people.
75에서
500명 사이의 사람을 요구한다. To build. 짓기 위해. 쉼표하고 all of whom. 이거 맞히면은 5분 깎아준다. 50분에 끝냅니다.
올려, 올려.
그리고 그들.
뭐라고? 다시. 하나, 한 글자.
의.
그리고 그들의 모두 마지막
다. 는.
눈은 눈이죠. 네. 네, 쉼표 all of whom 그리고 네, 50분이에요, 지금.
동시에 끝날 수 있는 거야, 우리?
이제 50분이야?
와, 와, 동시에.
네. 그들 모두는 이렇게 됩니다. 이거 무조건 해요. 여기 of all of whom이야. 이거 나올 가능성 높아.
5분짜리 맞춰.
네. Wear 입는다.
입는다.
A group color.
그 색은.
그러니까 그룹의 색을 입는다야. Hey, 피냐 아까 그림 봤죠? Castle 만들 때 사람들 옷 어떻게 해? 깔맞춤 하는 거죠.
유니폼.
알겠죠? The color.
색은.
현우가 여기서 안 보이는 거야? 세훈이가 갈려서. The color.
나는 검은색.
색은 is a proud element. Proud, proud. 자랑스러운 element. 요소이다 of a community.
사회.
참, 누가 이렇게 잘 가르쳤다. 잘한다. <laughs> 네. 자랑스러운 요소이다. 사회의 and young children.
그리고 어린 아이들은
어린 아이들은 주로 long for 뜻 뭐야? 5, 4, 3, 가르쳐 좀 죽여버린다.
Long for.
2, 1, 땡!
오랫동안.
51분.
헤헤. 와, 5분 깎아줬더니 그냥 12번.
승우, long for. 5, 4, 3, 2, 에?
아이고. 아이고.
땡! 52분. Long for. 5, 4, 어?
어이구, 야, 5분이나 깎아줬더니 지금.
길게.
3, 2, 1, 땡!
53번.
현도, long for.
갈망하다.
어? 정답, 갈망하다.
나이.
다시 52분.
네.
예. 젊은 사람들 갈망한다. The day. 나를 갈망한다. The when.
야, 어그로 끌어주네.
When.
네.
자, 이때 맞추신 사람. When.
언제 뭐 말지.
5. 아무나 한 명. 5.
네.
하는입니다.
어.
하는. 명사이 뭐뭐 하느냐. 어디를 정한다? 뒤에다는 동사로. 그럼 when they can wear.
그들이 입을 수 있는.
네. 입을 수 있는 날을 기대한다. And shirt, shirt, and play. 이것도 병치야.
노는
네. 아, play their role.
그들의 역할을 하는.
그쵸. 그들의 역할을 수행하는 이 됩니다. 같이 병치예요. In building, in ing.
문수, in ing. 5, 4, 3, 2,
뭐뭐에 대해서 뭐뭐 하자마자
안돼.
1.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무효. 가르쳐줬어. In building.
안 깎이면 좋은 거야.
짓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뭐야, 아무것도 아니겠어.
아니지.
오케이? Their group's castle.
네.
그들 그룹의 castle을 짓는 데 있어서 그들의 역할을 수행하는 날을 학수고대한다야. 갈망한다. 알겠죠? 요 전체가 앞에 있는 the day를 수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기들이 뭐야? 갈망하는 거야. 그런 날을.
처럼
오케이?
나 이 사진 있는 것 같아.
At a time.
이거 짤.
At a time.
네.
때, when. 여러분 혹시 이거 여기 대문자 됐어요? 여러분 책에?
네.
소문자예요. 잘못된 거 이거. When. 잠깐 대기. 문수 when 뜻 뭐야?
하는
하는 good. 51분. 자, 그 when individual based activity dominate. 자, 하면 어디로 갑니까? 예, dominate 가요. dominate 뭐예요?
지배하는
지배하다죠. 그 지배하는 되겠죠.
1분 더 쓰세요.
싫어. 개인, 자, 요거 완벽히, 완벽히 해석하면은 2분,
개인의 기초에서 하는 활동에 지배하는 시간, 네,
여기까지. At.
때,
다시, 뭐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개인의 기초한 활동이
활동들이 지배하는 할 때에.
지배할 때? 하는 때에, 네.
2분 깎아드릴게요. 네, 50분입니다.
네, 40분 아니에요?
자, 어? 네가 하나 말했잖아, 지금. 때에. Most people's leisure time. Most
네, 사람들의
대부분의 사람들의
대부분의 사람들의 leisure time, 여가 시간을 뭐야, 지배하는 때.
여가 시간.
그건 뭐야? 개인의 기초 활동. 여러분 지금 뭐야? 시간 남을 때. 게임하잖아. 여러분 혼자 하는 거 좋지 모여서 하진 않잖아. 아까 castle 봤죠? 떼가지고 모여서 하는 거. 그건 다르잖아.
사회적 거리 안 두네.
그치? 그래서 유럽에 왕창 올렸잖아.
지금 안 하고 아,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뭐가?
그거 캐스.
아이, 못하지. 달리나지. 자, 개인의 기초 활동이 대부분의 사람 여가 시간을 지배하는 때, 지금 그렇잖아. 혼자 놀잖아.
예.
떼거지로 안 놀잖아. 옛날 우리나라도 어떻게 해서 놀 때 시골에서 줄다리기 하고, 뭐야, 모여서 뭐 별짓 다 했잖아. 강강술래 하고.
참 못사는 시대에 쓸데없이 많이 뺐어. <laughs>
그 시간에 농사나 더 하지.
아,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This Catalan practice, 이 카탈로니아, 여기서 practice 하면요, 이런 뜻이 있어요.
카탈로니아나 사람들
블랙 막.
블랙스맨 뭔데?
아니, 지금.
관행
관행은 does seem to deserve. Deserve는 뭐야?
버리다?
뭐뭐, 아니, 아니야.
야, 킹이란 킹.
뭐뭇을
트렁크.
받을 가치가 있다야.
받을 가치가 있다.
<laughs>
그러면 does seem, 여기서 does는 뭐예요?
강조.
오? 49분.
오!
네.
이거지.
뭐뭐하는. 자, 뭐뭐, 둘 다 뭐뭐하는고요. 자, 이 does는 뭡니까? 예, 강조의 do예요. 해석 어떻게 해요? 해석? 정말로.
정말.
정말로, 뭐야?
정말로.
Serious, serious attention. Serious?
심각한.
심각한 말고요. 진지한도 있어요.
Why so?
진지한 뭐야? Attention.
주의.
예, 관심. 주의를 받을 가치가 있는 것처럼 보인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여기서 기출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나왔죠? 이게 어떻게 나왔냐 하면은, 자, all of whom이야. 근데 학교 선생님이 뭘로 바꿔놨어? And all of them으로 바꿔놨어. 맞아? 틀려, 저거. And all of them. 맞아요? 틀려요?
안 돼요.
맞아요.
아까 전에 쉼표하고 all of whom 어떻게 썼어, 동이야?
네?
아까 전에 요거 어떻게 썼어? 쉼표하고 all of whom. 보고해도 상관없습니다.
설마 틀린 아니겠어?
보고에 상관없어요. 안 했죠?
어! 어!
아,
뭐야? 어! 했다!
어.
그들 모두는.
네, 48분이야. 다시 뭐라고?
그리고 그들 모두는?
자, 이거 다시, 이거 해석해봐. And all of them. 요거 밑에 거. And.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시 해석해봐.
그리고 그들.
그래, 뭐.
모두는. 같아, 틀려?
같아요.
맞는 겁니다.
오.
선생님 이렇게 바꿔놨어. 바꿔놓고, 틀린 거 골라라?
아, 그러네.
맞는 거야. 낚시용이었어. 48번.
예.
아, them이구나.
Them으로 바꿔놨죠.
꿈이라서 되고.
그치. And가 들어가면, and로 들어가면 이게 them으로 바뀌는 거라. And가 들어가면. 알겠죠?
와, 딱 이것만 필기를 했으면 레전드.
네. 내일 바꾸기.
이따가 나갈 때, 내가 나갈 때 나가. 이 줄 정리해야 돼서. 알겠죠? 어제 준호 때문에 끊어줄 뻔했어. 네. 자, 그 다음에 어법입니다. 오케이? 선생님이 이걸 does인데 did로 바꿨어. 맞아, 틀려? 맞아, 틀려? Does인데 did로 바꿔놨어요. 맞아, 틀려요?
맞습니다.
틀려요.
자, 너 왜 맞아?
네?
왜 맞고 너 왜 틀려? 설명해봐.
시제.
시제 뭐?
시제가 현재인데
어디가 현재야?
does라고 쓰면은
그럼 어떻게 왜 did가 맞아 틀려 일단? 학교 시험에서 did 바꿔놨어. 맞아 틀려? 틀려. 왜 틀려? 어? 정답! dominant 현재죠? 같이 현재를 맞춰야죠. 그 does입니다. 47분.
Place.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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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
네.
자, 그 다음. 윗글의 내용과 일치한 거. 이거 기출이야. 똑같이 내가 워드로 친 거야. 오케이. 자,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1번. 봄과 가을 사이에 한 달 동안 카스텔 사는 절주되게 카스텔 만든다. 맞아, 틀려?
맞아요.
내가 이거 안 내겠지, 한 달.
하나 아니랬잖아.
안다 아니구나.
네, 이렇게 내더라고. 쪼잔하게. 맨 아랫부분의 대형 피냐는 카스텔 쌓는 데 있어서 첫 번째 단계이다. 맞아, 틀려?
맞습니다.
맞죠?
아니,
예. 아이들, 너 아까 4번이래냐, 다.
틀린 건 없어.
예. 아이들은 내 노인들은 피냐 이런 될 수 없다?
아니에요.
아니요.
피냐는 개에서나 다 된다고 그랬어. 카스텔을 만들어서 소속감 활동시를 제공하지?
아이.
제공하죠. 하는데 개인의 개성에 들어간 각자의 웃음이 아니라 깔맞춤만 됐죠. 4번?
노인들 하나만 막 뿌리시면 어떡해요? 이유가.
아, 피냐 보시면요. 어?
네, 2번, 2번.
그냥 끝이야.
어?
2번.
아, 예. 2번. 네.
이거는 끝이야, 그냥.
육아.
육아.
피냐 보시면요. 올라간 사람 쪽도 있지만 옆에서 이렇게 밀어준 사람도 있어. 그건 상관없어요.
진짜.
네.
다 싫다.
같은 사람.